미국에 있는 네 아이 동거했던 그 남자가 키우고 있다고.
당, 당신 알고 있었어?
너만 물불 안 가리고 자폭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차피 다 잃게 된다면 나도 못할 짓이 없어.
비열한 자식. 황장식을 맞는 거 그거와는 상관없는 일이었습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변호인 측의 억지 질문을 그만 중단해 주시길 요청하는 바입니다.
잠시 휴정했다가 오후 두 시에 속개하겠습니다.
아휴, 이거 사람이 할 짓이 아니네. 야, 어디까지 했냐? 야, 홍자몽. 어디까지 했냐고! 이씨.
어디더라? 아, 맞다. 공구이칠칠칠이요.
한 번 더 졸았단 말이야, 씨. 공, 구, 이, 칠, 칠, 칠.
열렸어요, 사무장님.
자몽아! 해냈다! 우리가 해냈다, 자몽아! 해냈어!
아이고, 얼른 꺼내봐요.
이거라, 이거!
빨리 변호사님께 연락드리세요.
변호사님! 은비형 분식 회계장부 찾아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익명으로 제니한테 보내세요.
여기 있었군.
무슨 일이시죠?
은비령이 자네한테 이중만 회장에 대해서 어디까지 얘기했지?
오늘 법정에서 제가 한 얘기가 답니다. 뒷얘기가 궁금하긴 하군요. 혹시 저한테 더 들려주실 얘기라도 있으십니까?
난 자네가 은비령을 위해서 진심으로 변호해 주길 바래.
팔은 안으로 굽는 건가요? 그렇게 원칙을 내세우시는 분이 피의자 걱정을 다 해주시고.
이거 은비령 주치의가 끊어준 진단서야.
신경안정제를 복용했군요.
그거면 자네 변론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거야.
구체적으로 말씀해 보시죠.
은비령, 황장식한테 지속적인 협박을 받고 있었어. 사건 현장에 그래서 간 거였고. 잠시 실랑이를 벌이다가 아니야, 기왕이면 겁탈이 났겠구만.
그러니까 정신불안으로 인한 우발적 사고로 가라 그겁니까?
담당 검사가 반박을 하지 못하면은 법정에서는 그 어떠한 허위 사실도 진실이 되는 거니까.
정의를 외치시는 분한테 그런 기발한 생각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초범에다가 정상 참작이 되면은 길어야 삼 년이야. 자네가 해줄 수 있는 최상의 변론이 될 거야.
삼 년도 깁니다. 더 빨리 빼내야겠어요.
다른 방법이 있는 건가?
보호감호를 신청할 생각입니다.
정신병동에 넣겠다고?